우리가 어, 시간이 가면서 집사의 조건, 집사가 되는데 어떤 조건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question mark가 붙게 됩니다. 어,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떨 때는 어떤 분을 보면 가만히 보면은 장로님 같아요. 그래서 혹시 장로님입니까? 그러면은 아니래요. 그럼 집사님입니까? 그러면은 집사도 아니래요. 성도래요. 아, 저 정도면은 뭐 인품이나 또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한 장로나 또 이렇게 집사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꼭 붙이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장로 되기가 쉽나요? 집사님 되기가 쉽나요? 이런 얘기를 해요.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보니까 아, 쉽지 않겠구나. 왜냐하면 집사 직분을 받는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들이 집사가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어느 한 사람을 딱 선택해서 집사님 하십시오라고 안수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 중에 추천을 받는 거지요. 주위에서 사람들이 칭찬하는 거예요. 저 정도면 집사가 돼도 괜찮겠다. 저 정도면 안수집사님이 돼도 되겠다. 그리고 그 추천을 받아서 그게 당선이 됐을 때 우리 목회자들은 안수하여 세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그냥 집사님을 우리가 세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한 오 년 됐으니 삼 년 됐으니 또 우리가 교회 나온 지 입교해서 또 육 개월이 지나고 학습 세례 다 받고 나서 얼마간 지나면은 이제 그 절차에 따라서 직분 주지만 성경에 나오는 그 직분은 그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한 자, 지혜가 충만한 자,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자들에게 그 직분을 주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헬라파 유대인들이 나오지요. 헬라파 유대인들과 또 한 파가 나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나와요. 그 과부들을 또 고아온, 고아들을 그렇게 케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 그들이 매일 그 집사가 직분이 안 세워졌을 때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사도들이 매일 구제를 하는 거예요. 구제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구제 빠지는 구제를 한다고 했는데 이 과부들이 구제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원망이 생기는 거예요. 이 헬라파 사람들이 막 원망을 터뜨리는 거예요. 왜 우리 쪽에 있는 또 헬라파에 있는 그 과부들은 왜 도와주지 않습니까? 왜 이쪽에 어려운 사람만 그렇게 도와줍니까? 라고 원망이 생긴 거예요. 그때 이제 해결책이 나옵니다. 그때 야, 그럼 이거 안 되겠다. 우리 사도들이, 우리 목회자들이, 우리 교역자들이 이 구제하다가 이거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직분자를 뽑자. 거기에 나온 게 집사님을 뽑자는 거예요. 조건이 있다는 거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 사람들의 칭찬을 듣는 자. 그래서 그들이 일곱 집사들이 쭉 나오는데, 선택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 목회자보다 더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한 자, 칭찬을 듣는 자, 은혜가 있는 자, 이런 자들을 선별해서 뽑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 집사 직분들을 그렇게 뽑습니까? 그렇게 뽑지 않습니다. 집사 직분 받으면 그때부터는 고여있는 물처럼 정체돼 버려요. 왜냐하면 그냥 뽑아, 뽑으니까, 그냥 선택을 하니까. 근데 성령이 충만한, 지혜가 충만한 사람의 칭찬을 듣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은 성령 충만하게 열심을 내죠. 믿음을 가지고 죄를 감당해 나가지요. 그리고 사람 칭찬을 듣지요. 왜냐하면 항상 사람들에게 인격적으로 또 필요한 것을 또 대주니까. 집사라는 그 직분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구제, 봉사, 말씀 선포는 우리 교역자들, 목사님들이 말씀 선포라는 거예요. 그들의 그 일을 맡기고 어떤 일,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말씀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만 하겠다는 거예요. 혼자 우리 교역자들이, 우리 목회자들이 지금 교회 이 시스템 보게 되면 혼자 몸부림칩니다. 목회자가 다 해요. 그리고 시스템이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봉사하고 헌신하고 우리 집사님들을 서포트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성만찬을 하면 나오셔가지고 그런 것이 교회 서포트하는 거잖아요. 봉사하는 일이잖아요. 교회에 필요한 부분들을 제공하는 거잖아요. 우리 자동차를 생각하면은 저는 운전대를 붙들고 있어요. 그러면 자동차 운전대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 차체도 있고요, 엔진도 있고, 바퀴도 있고, 기름도 넣어야 돼요.
목회자로 얘기하면 운전대부터 방향을 제시하고 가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바퀴는 여러분이 될 수 있고 또 기름을 넣어야 되고 또 이 차체가 있어야 자동차 굴러가는 것처럼 그게 굴러가야 되는데 이 목회자가 운전대 붙들고 있는데 다른 것이 안 움직인단 말이에요. 바퀴가 없거나 기름이 없거나 차체가 부실하거나 엔진이 고장났거나 그러면은 목회자 아무리 운전대를 좌로 틀어도 우로 틀어도 그 자동차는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직분자를 세우는 거예요. 그 직분자들은 교회에 와서 구제를 합니다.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물질인 사람은 물질로, 건강인 사람은 건강으로, 또 재능인 사람은 재능으로, 또 사람들의 교제를 하잖아요. 성도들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겁니다. 목회자는 말씀 선포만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말씀 선포만 하는 거예요. 근데 걱정을 다 가지고 하죠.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제가 혼자 걱정을 하고 다 가는 거예요. 성전세도 걱정을 해야죠. 교회에 대한 걱정을 해야죠. 그냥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해야 되는데 어느 목사님이 그랬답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나오니까 나이가 지극하신 분이, 아, 목사님 오늘 설교가 죽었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요, 이태희 목사님이 그때 간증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도섭이나 주면서 얘기하라고 했다고요. 도섭이나 주면서 얘기하라고. 죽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선포하면서 어떨 때는 다 은혜 받는 거 아니잖아요. 찬양하면서 다 은혜 받, 언제 계속 은혜 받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떤 은혜가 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자도 있잖아요. 말씀을 전할 때부터 마찬가지예요. 은혜 받을 때가 있고 은혜 받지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 교회를 흔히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도는 각 지체라고 얘기를 해요. 살아있는 지체예요. 몸에, 자동차에 바퀴가 있는 것처럼 손발이 여러분 지체가 되는 거예요. 움직여줘야지요. 여러분들이 교회에 봉사하고 희생을 해줘야지요. 목회가, 목회자가 들 수 있는 것은 무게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 직분을 세워서 일하도록 구제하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교회 살림살이 할 수 있도록 재정도 맡기고 다 그리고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목회자 보고 하라는 거예요. 목회자가 재정도 채워넣고 목회자가 청소도 하고 역할, 역할이 바뀐 거지. 성경에 나오는 말씀과 우리 대비해 볼 때 이 우리가 말씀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구제하는 일, 선교하는 일, 교회 봉사하는 일, 이런 모든 부분들은 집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그 부분들을 맡아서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목회자들은 거기까지 침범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전도회, 남전도회들이 어디 선교합시다 그러면 거기서 얘기가 나오면 목회자는 이렇게 승인만 해주는 거예요. 합당한가 맞는가를 확인하고 승인해주는 거예요. 목회자가 어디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교인들이 남전도 여전도에서 그런 부분들을 해나가야 돼요. 그러면 교회 직분은 누가 주는 겁니까? 제가 주는 걸까요? 제 권위로 주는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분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 따라서 어떤 사람은 권사, 어떤 사람은 집사, 어떤 사람은 일반 성도로, 교사로. 우리 그런 거 많이 배웠잖아요. 교회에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장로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사님이 있고 또 교사들이 있어요. 오늘 말씀 보니까는 일곱 집사가 나옵니다. 스데반하고 쭉 나오잖아요. 그럼 우리들이 직분을 왜 받냐는 거예요. 직분을 여러분들 왜 받습니까? 한 단계 높아지는 회사하고 틀려요. 회사는 뭐 과장, 부장 쭉 해가지고 승려, 상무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 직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봉사하기 위해서. 그래서 집사를 갖다 종이라고, 둘리스, 종이라고 이게 종. 종은 상 밑에서 수종드는 자들이에요. 음식을 나르고 필요한 거 제공을 하고 종이란 말이에요. 이 주의, 주의 종도 종이라고 그러잖아요. 내 권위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목회자라고 어흥 이런 게 아니고 상에서 반찬을 나누고 밥을 푸고 수종 드는 자를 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는 다양성이 있잖아요. 찬양을 잘하시는 분이 있고요. 기타를 잘 치는 분이 있고요. 봉사를 잘하시는 분 있고 물질을 잘 보는 사람이 다양성이 있잖아요. 그 다양성 중에 통일성이 있는 거예요. 협력하여 서로를 이루는 겁니다. 재능 있는 사람이 돈을 잘 벌 수 없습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이 다 줄 수 없습니다. 내가 좀 벌면 교회에 헌금을 하고 더 내서 교회가 굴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서 기름을 쳐줘야 되는 거예요. 이 다양성과 통일성이 같이 어우러져야 돼요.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요새 목회자들이, 저도 목사님들 많이 만나면은 야, 이게 뭔가 할 때도 많아요. 이게 뭔가 사람의 종들이 막 돼가는 것 같아요. 점점 점점. 우리들이 왜 직분을 받습니까? 직분을 받는 것은 첫째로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예요. 제가 온전케 하는 거 아니에요. 집사님들이 우리 성도들을 온전케 만들어 오면은 성도 새신자가 오거나 또 여러분들이 구원할 백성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가서 또 잘못, 살, 잘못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잘 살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온전케 한다는 것은 부러진 뼈를 맞추는 것 같은 거예요. 부러진 뼈가 살 수 없잖아요. 주위에 잘못 인생을 사는 사람 그걸 여러분들이 다 꺾어져가지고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있는데 그대로 살아갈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그들을 완전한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물이 빵꾸난 것을 망, 여러분들 수리하는 거예요. 범죄한 자를 바로 잡는 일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역을까지 완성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둘째로 봉사일을 하는 것입니다. 봉사의 일. 그리고 우리 지하에 교회 있을 때 그 이단에 빠진 사람이요, 가끔씩 와가지고 우리 교회 예배를 드렸어요. 지금 별 사람 다 만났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는 기도하기만 하지 교회 와서 봉사를 안 한답니다. 그래요? 직분이 뭡니까? 집사래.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했어요. 집사님들은 교회에서 봉사해줘야 됩니다. 제 기도의 사명만 타고나가지고 기도만 합니다. 또 어느 날은 자기 노숙자랍니다. 근데 저보다 옷을 더 잘 입었어요. 다니면 이렇게 다니면서 목사님들한테 뭐 신발도 얻어 신고요. 근데 무스탕을 입고 있었어요, 그분이. 근데 다니면서 교회한테, 교회 와서 오천 원 받으면요, 그걸 찜질방 가가지고요, 거기서 말씀 읽고, 그거 제가 찜질하고, 이렇게 입고 또 돈 되시면 거기서 사 먹고 그런답니다. 형색이 저보다 더 좋아요. 야, 옷도 좋은 무스탕 입고, 그때는 무스탕 저는 뭐 입어볼 생각도 못했는데, 신발을 보니까 구두가 뺀들번들하고요. 그 목사님한테 얻어 신거나 뭐 어떻게 했나 보죠. 왜 그렇게 삽니까? 자기 그런 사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목사님들 교회 다니면서 오천 원, 만 원 받아가지고 찜질방 때 오천 원이었어요. 오천 원 하고 밥 먹고 그러면 또 옷 같은 거는 다니면서 얻어 입고 자기는 교회 저기 말씀을 읽는다는 거예요. 이 잘못된 신앙들이 많은 거예요.
우린 이 교회가 협력하여 서로 이루는 것입니다. 협력해서 혼자 신앙생활 같으면 뭐하러 교회 나와요? 뭐하러 교회 나옵니까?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협력하여 서로 이뤄나가는 것. 우리 집사의 서열이, 우리가 서열을 굳이 정한다고 한다면 우리 목사님 다음에 장로님 다음에 집사님이에요. 파워가 막강한 거지요. 구제할 수 있는 특권을 갖고 있습니다. 봉사할 수 있는 특권을 갖고 있습니다. 성도도 하지만 그 직분을 가지고 성만찬에 참석을 하고 교회 행정을 바라보고 재정을 맡아서 어려우면 기도하고, 재정부도 기도해야 돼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 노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시찰에 회계보고를 하는데 조금 미스가 난 겁니다. 그 지적을 했어요. 근데 그 요새 좀 잘 나가는 목사님들 있잖아요. 교회 어느 규모 뭐라고 이런 백만 원도 안 되는 돈 대판했어요. 저. 나 백만 원 없어도 삽니다. 근데 우리가 재정이라고 하는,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이것이 일 점 일 틀림이 없어야 되는데 그것을 백만 원도 안 되는 돈이라고요? 우리 집사님들 백만 원 없어도 살잖아요. 어? 천만 원 없어도 살잖아요. 자기 좀 요양원 좀 한다고 교회 좀 크게 좀 한다고 백만 원도 안 되는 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일 점 일억에도 그 틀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교회가 어렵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재정도 그렇게 해야 돼요. 십일조 안 되시면 십일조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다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제가 움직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병든 자, 과부, 고아, 힘든 사람들을 구제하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교회의 목적이 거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교회의 목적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따라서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도와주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선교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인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자동차가 기름이 채워져서 갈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역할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많은 일꾼이 사실 필요해요.
직분의 높고 낮음에 관계없이 주의를 하는 데서는 주의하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수없이 시험 듭니다. 지혜 충만하지 않으면 엉뚱한 일만 저지릅니다. 우리 이 세상 지혜, 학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학문 가지고 여러분들 말씀, 목사님 말씀 저렇게 전에 한번 와서 절해보세요. 여기서. 쉽지 않아요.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말씀을 선포할 때 아무리 학식이 많고 성경을 백 번 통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외웠을지라도 그건 학식에 머물게 되면 하나님 일하는 데 방해만 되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부터 오는 지혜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이단 딱 만나면은 벌써 분별이 오잖아요. 신천지나 이단 교회 가잖아요. 그럼 내 마음속에 벌써 뭔가 안 맞아요. 물과 기름처럼 막 벗어나요. 막 거기서 뭔가 이상 느껴요. 막 영적으로 굉장히 막 힘들어요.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뭐 가지고 성공합니까? 인물도 잘생겨야 되고 키도 있어야 되고, 예? 배움도 있어야 되고 학위도 있어야 되고 좋은 대학교, 명문대학교 나와야 되지만 좋은 직장에 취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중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잖아요. 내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 외모로 취하지 않고 그 속을 본다는 거예요. 우리 속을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속사람이 아름다워야 돼. 속사람이 건강해야 돼. 풍겨나는 인격이 묻어나야 돼. 그러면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칭찬을 들을 만한 인격자여야 된다. 여러분 혹시 주위 사람들에게 칭찬 듣습니까? 사람 만남에 있어 그리 모나지 않고 여러분들 만나면 그 사람 잘 어울립니까? 만나기만 싸웁니까? 만나기 서로 불편합니까? 대인관계에 있어서 그 부분이 흠이 없어야 교회 생활도 잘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수평적으로 잘 돼야 돼요. 수평적으로. 그래야 하나님과 수직관계도 잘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너희 가운데서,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 성도 안에서 요새는 이 회계나 법인이 됐으면요, 법, 법인에다가 맡겨가지고 다 하잖아요. 그 교회 행정 다 들어가요. 얼마 들어오고 얼마 나가고 다 신고해야 돼요. 그럼 그 사람들 교회 실적 다 알아요. 예전에 그렇게 안 했다는 겁니다. 교회 내에서 했다는 거예요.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게.
교회 내에서 재정을 보고 교회 내에서 물질을 쓰고, 근데 지금은 전문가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봉급을 받아가면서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철두철미하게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도록. 근데 오늘 말씀을 건 너희 가운데서 그런 사람을 뽑으라는 겁니다. 너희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서 좀 부족하지만 거기서 뽑아서 그 일을 해나가라는 거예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을 택하라. 성령 충만함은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잖아요. 내 주머니에 쓴 큰 데 같은 데는 뭐 거금이 흘러가니까 흘러가도 성령께서 지적하잖아요. 이 도둑놈아 딱. 응? 건요 양심에서 벌써 우리 불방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너희 가운데서. 두 번째는 성령 충만한 자. 세 번째는 지혜와 충만한 자. 넷째는 칭찬 듣는 사람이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조건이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앞으로 어떤 목회를 어떻게 해갈지 모르지만 앞으로 집사 직분 세울 때는 이렇게 세우고 싶어요. 주위에 아는 목사님들 보니까 집사 직분 안 세운 사람도 많더라고요. 세운 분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많더라고요. 사도 바울은 집사의 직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집사들은 단정하고, 단정하라는 겁니다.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 할지니라. 믿음의 비밀이 있습니까? 그건 간증이 많다는 거예요. 간증 그냥 일어납니까? 교회를 위해서 일하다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교회를 하다가 점점 죽으심을 해 갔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더 큰 일을 만들어주고, 가정이 정말 어려웠었는데 하나님 일하다 보니까 그 문제 해결이 되어지고, 이런 문제들이 많은 사람들, 간증이 있는 자들, 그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자들, 그런 비밀을 가진 자다, 가진 자가 그 일을 맡는 거라고 했어요. 여러분, 응답받은 사람들 쉽게 하나님 떠납니까? 떠날 수가 없어요. 간증이 많은 사람들 하나님 떠납니까? 떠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해요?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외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회 직분자는 반드시 교회에서 선택을 해야 돼. 명예, 권세 이런 걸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들이 당시 교회의 기둥이라 했을 때 말이에요. 사도들, 우리 목회자들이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교회들은 막 목사님들 많잖아요. 전도사님들 많고 막 장로들 많잖아요. 기둥할 수 있, 있잖아요. 그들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그런 칭찬들이 올라가잖아요. 아, 저분 참 믿음생활 참 잘한다. 저 분이 참, 저분은 어, 집사님 돼도 괜찮겠다. 막 이렇게 이제 얘기 나오잖아요. 그럼 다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추대하잖아요. 몇 프로 해가지고 추대해서 그 목사님 안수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직분자는 목회자에게 충성하는 자가 아닙니다. 저기 충성하는 자가 아니에요. 직분자는 교회에다 충성하는 겁니다. 성도들에게 충성하는 겁니다. 왜 목회자에게 충성합니까? 만약 제가 이 세상에 없으면 유명한 목사님이 그 교회를 치리하다가 그 목사님이 문제가 생겨서 세상을 떠나면 누구한테 충성할 건데요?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 충성하고 하나님께 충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누가 위에 목회자가 없을지라도 그 교회는 굴러가는 거예요. 집사님들이 말씀을 선포하고 예배를 이끌고 협력하고 그렇게 나가는 게 건강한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성령 충만한 집사님들 됩시다. 지혜가 충만한 집사님 됩시다. 사람들이 인정받고 흠이 없는 집사님 됩시다. 그래서 우리 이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 교회 만약에 이사를 해서 그 교회에 갔을지라도 야, 저 정도 집사님은 참 보기 어렵다. 거기서 칭찬받는 그런 집사님 되면은 저는 성공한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요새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하나님 앞에 혼나겠다. 나 혼나겠다. 헌금 내지 않아도 그냥 무던하게 넘어가고, 봉사 안 해도 그냥 무더기 넘어가고, 십일조 안 해도 그냥 무더기 넘어가고, 나 하나님 앞에 혼나겠다. 나 이런 목회하다가는 나 절단 나겠다. 그래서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극단적일지 모르지만 이게 과연 맞는 건가? 아, 그렇게 목회하지 말아야겠다.
이걸 해주는 것이 여러분들의 유익이라는 거예요. 사랑만이 아닌 거예요. 난 치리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냥 사랑만 한다고 얘기를 했지 여러분들을, 여러분을 가리키거나 치리하지 못해 잘못한 걸 잘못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 요새는 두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육십이 넘어가고 한 살, 두 살 넘어가다 보니까 매스컴 보면은 요 정치대들 다 모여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들들 보니까는 다 늙었더라고요. 아들도 뭐 김영삼 그 아들 막 그 아들 보니까 이제는 다 할아버지 된 거예요. 나도 곧 저렇게 될 텐데 더 늦기 전에 치리해야 되겠다. 가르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윤석열이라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나는 충성의 대상은 국가와 국민이다. 우리는 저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저 보지 말고 주의를 그래서 감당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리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때